안녕하세요 여러분, 혜리미입니다. 안녕. 오늘 오랜만에 겟레디윗미 같이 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이제 생일 파티에 갈 겁니다. 제 생일이요. 어쨌든 오늘은 이제 십오 년지기 친구들이랑 만나는 날이고, 아무튼 메이크업부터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요즘에는 요거 성분 에디터 그린 토마토 토너 패드 써주고 있어요. 오늘도 요거 바이에콤 앰플이랑 크림 사용해줄게요. 이 앰플은 진짜 많이 썼다. 제가 광고를 봤잖아요. 써보면서 좋았던 것들, 브랜드랑 나랑 진짜 이거는 좀 생각하는 바가 잘 맞고 여러분들께 소개해주고 싶다 그런 제품들을 이제 광고를 받아서 찍기도 하는 건데, 광고를 안 받는 편은 아니지만 저는 진짜 저만의 약간 철칙이 올영 세일템에는 광고를 절대 넣지 말자, 이게 뭔가 저만의 철칙이랄까요? 제가 찍는 그 올영 추천템 영상에는 절대 광고를 안 넣으려고 하고 있어요. 왜냐면 그렇게 하게 되면 나머지 제품들도 조금 여러분들이 신뢰하지 못할 것 같아서, 그래서 아무튼 추천템은 진짜 내돈내산으로 찐템들만 소개를 하는 거니까 믿고 봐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예쁜 피부 표현을 위해서 이 힌스 세컨 스킨 글로우 쿠션 써줄 건데요. 진짜 피부가 이렇게 예뻐 보이는 쿠션이 제 피부에서는 이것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주변에서 누가 나한테 쿠션 추천해달라 하면 항상 이거 추천해주거든요. 커버력 같은 경우에는 제가 평소에 추천드리고 쓰는 제품들보단 조금 낫지만 피부 결이 정말 예뻐 보여서 이걸 사용하고서 컨실러로 살짝 커버해주는 편입니다. 이렇게 픽싱될 수 있도록 발라놓고 살짝 기다려줄게요. 이제 이 정도 픽싱이 됐으면은 이렇게 그냥 퍼프로, 아이고야, 퍼프로 이렇게 토도도도도도. 아 진짜 이거 흉터 치료 그때 한다고 했, 말했나? 근데 지금 계속 촬영이 있어가지고 그 흉터 치료하면 엄청 피딱지 같은 게 생기거든요? 그래서 계속 미루고 있는데 일단 구월 올영 세일까지만 버텨본 다음에 얼른 흉터 치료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롬앤 아이브로우로 눈썹 그려줄게요. 근데 그리고 이번에 원래 남자친구랑 세부나 아니면 베트남을 다시 가려고 했어요. 다들 보셔서 아시겠지만 제가 베트남을 혼자 갔다 왔잖아요. 그래서 같이 가려고 했는데 또 이번에 저희가 양양에 갔다 왔단 말이죠. 조개를 캐려고. 거기서 갑자기 타이어가 두 번이나 터지고, 그다음 또 영상에 다 담진 않았지만 그런 자질구리한 안 좋은 일이 생기는 거예요. 사실 저는 꽤 운이 없는 편에 속하는 삶을 살아왔기 때문에 그런 거에 뭐 크게 염두에 두진 않지만, 알죠 여러분? 염두에도 이게 아니라 염두에 두다가 맞는 말이래요. 쇼츠 보다가 알았어. 아무튼 그런 걸 염두에 두진 않는 편이지만 남자친구가 진짜 운이 좋은 사람이거든요. 걔는 그냥 좀 운을 타고났어. 오늘은 중요한 날이니까 요거 오랜만에 쿨 블렌딩 사용해줄게요. 쿨 블렌딩 먼저 요거 베이스로 깔아줄게요. 여러분들은 사실 그냥 저희가 베트남에서 멍청하게 돌아왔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그것뿐만 아니라 이번에 그 양양 가서 있었던 일도 그렇고 남자친구가 또 가평에 갔다 왔단 말이죠. 근데 가평에 빠지에 갔다가 걔가 진짜 평소에 그런 뭐랄까 무모한 행동을 절대 안 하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빠지에서 놀다가 머리가 깨져서 머리를 꼬맸어요. 영상을 봤는데 피가 막 이마에서 막 철철 흐르더라고요. 그래서 병원에 가서 머리를 꼬매고, 걔가 올해 여행만 가면 자꾸 안 좋은 일이 일어나니까 여행에 좀 지쳤나 봐요. 베이스 깔아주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요 네 번째 컬러 사용해줄게요. 뮤트스러운, 모브스러운 컬러거든요. 흰기가 들어간. 그래서 여행을 좀 가기가 싫대요, 올해. 그래요. 그래서 여행은 저 혼자 또 다녀오던지 아니면 친구들? 아니면 가족이랑 갔다 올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제가 혼자 가는 컨텐츠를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엄마가 절대 못 가게 해가지고 그때 이후로 하고 좀 더 이렇게 얄쌍한 브러쉬에 이 컬러 두 개 섞어서 음영을 살짝 줘보도록 할게요. 나는 여행 유튜버처럼 여행을 자주 갈 수는 없는데 또 여행 영상 너무 재밌다고 해주시니까 저는 자꾸 여행을 떠나고 싶은 거예요. 근데 이제 여행 유튜버라는 게 참 수지타산이 이게 돈도 많이 들고, 근데 저는 이제 여행 유튜버로서 구독자가 엄청 많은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고 수입이 많지도 않잖아요. 그래서 모르겠어요. 여기서 두 번째 진한 컬러로 삼각존을 채워줄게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오늘 애교살도 요거 투쿨포스쿨 글램 언더 라이너 사용해줄게요. 이게 이번에 새롭게 반짝이 글리터로 요 라이너가 두 컬러 더 나왔다고 봤거든요. 걔도 빨리 사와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여러분 제가 요즘에 새롭게 보는 유튜브가 있는데 바로 윤시원님이라는 유튜버분이 하는 컨텐츠 중에 당집귀라고 있어요. 당신의 집에 귀신이 산다라는 건데 샤이닝 린넨이거든요. 이걸로 이렇게 가운데 부분 한 번 더 이렇게 애교살을 밝혀주고 그다음 위에 이 보라색 한 번 더 덮어주고 컬러를, 그 다음에 이 피의 올트임 듀얼 라이너 시스루 블랙이거든요. 이게 약간 붉은기가 돌아가지고 애교살 그림자나 삼각존 채울 때 쿨톤분들이 쓰면 되게 자연스럽고 뭔가 아련 터지는 그런 느낌이 연출이 가능하거든요. 저는 이걸로 이렇게 살짝 힘 빼고 그림자를 이렇게 힘 빼고 만들어주고요. 삼각존도 이 붉은색으로 한 번 더 자연스럽게 펴줍니다. 이렇게 눈을 애교살을 그려줬고요. 그래서 그 당집귀가 뭐냐면 약간 당신의 집에 귀신이 산다, 우리 집에 약간 귀신이 살 것 같은 분들이 거기에 제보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사연을 듣고 막 귀신을 찾는 여러 가지 장비들을 가지고 가가지고 귀신이 있는지 어떤 사연을 가진 귀신인지 막 확인하는 거거든요. 일단 뷰러를 먼저 해줄게요. 그래서 그거를 얼마 전에 빠져서 하나 봤는데 약간 저는 솔직히 죄송한 말이지만 약간 주작이라고 처음에 생각을 했어요. 에이 뭐 귀신이 어딨어, 주작이겠지 했는데 주작이라고 하기에는 설명이 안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자꾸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뷰러 일단 바짝 찝어주고 아이라이너 오늘도 이거 클리오 제품으로 블랙으로 그려줄게요. 그래서 그거를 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거기서 어떤 이 층 집에서 사족보행을 하는 귀신이 나타났어요. 근데 그 사족보행하는 귀신이 이렇게 약간 벽을 타고 다니면서 이렇게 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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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그 강아지가 장판 발톱으로 걸을 때 나는 소리 아시죠? 이렇게 이런 소리가 타닥타닥 계속 나는 거예요. 일단 여기 점막을 깔끔하게 점막을 채워줬어요. 눈이 또렷해졌죠? 이렇게 아이라인을 그려줬어요. 그리고 속눈썹은 다른 거 하고 마지막에 해볼게요. 그래서 그걸 보고 있는데 갑자기 저희 집에서 지금 티비에서 나는 똑같은 소리가 나는 거예요. 갑자기 티비에서 타닥타닥 하고 있는데 우리 집 거실에서 갑자기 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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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진짜 깜짝 놀랐어. 막 뭐지? 이 귀신이 이걸 보고 있다고 해서 약간 빡쳐가지고 우리 집에 왔나? 왜, 왜 타닥타닥 거리지? 아니 어떻게 티비에서 나는 소리가 그대로 진짜 조그맣게 타닥타닥 이렇게 나는 거예요. 그래서 뭐야? 뭐야? 하고 막 이렇게 둘러보고 있었거든요? 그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저희 집에서 천장에서 뭐가 뚝 떨어지는 거예요. 진짜 깜짝 놀라가지고 뭐야? 하고 봤는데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작은 장수풍뎅이 같은 거 알아요? 그러니까 파리는 아닌데 내 약간 새끼손톱만한 그런 장수풍뎅이가 이제 위에 그 형광등에서 뚝 떨어진 거예요. 근데 이제 걔가 이제 크니까는 타닥타닥 이런 소리가 났나 봐요. 그러다가 뚝 떨어져가지고 진짜 깜짝 놀랐거든요. 아빠가 자고 있어가지고 제가 걔를 배스킨라빈스 옆에 먹던 컵이 있어서 그걸 이렇게 뒤집어서 닫아놓고 물병 얹어놓고 아빠한테 여 안에 이만한 벌레가 있어 이렇게 써놨어요. 그래서 아빠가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그거 보고 잡아놨더라고요. 스틸라의 블루밍 서울 발라줄게요. 눈은 살짝 이렇게 뮤트기 확 돌게 차분하게 가더라도 블러셔는 전 좀 라이트하게 해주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제 최애 블러셔죠? 이 블루베리 칩을 발라줍니다. 요 앞쪽에 조금만 더 포인트로 이렇게. 이게 진짜 턱에 바르면 왜 턱이 좀 더 길어 보일 것만 같은 생각이 들잖아요. 근데 정말 실제로 턱에 이렇게 발라주면 턱이 오히려 훨씬 짧아 보입니다. 띠드 그 쉐딩 스틱 이거 증정으로 나왔던 건데 얘를 사용해줄게요. 이쪽 전 중안부가 살짝 길기 때문에 위쪽으로 좀 더 트여준다는 느낌으로 위쪽 음영에 신경 써주는 편입니다. 그래서 손으로 약간의 블렌딩. 제가 위염에 원래도 자주 걸리지만 위염에 또 걸려가지고 엄마 아빠랑 오마카세 먹는 것까지는 다행히 성공했는데 근데 딱 밥 먹고 나오자마자 배가 아파가지고 생일 저녁에 맛있는 거 먹지도 못하고 미역국에 밥 말아 먹고 어제도 언니들 만나기 전에 미역국에 밥 말아 먹고 약 먹고 계속 그랬어요. 그래서 다행히 어제 나가서 파스타 같은 거 먹었는데 아프진 않았거든요. 근데 오늘도 양꼬치 먹을 것 같긴 한데 괜찮겠죠, 여러분? 하면 밀가루 좀 많이 먹거나 이러면 바로 위염이 생기더라고요. 안쪽에는 또 제 최애 이거 데이지크 드리밍 발라줄게요. 요거만큼 베이스로 나한테 찰떡인 게 없지. 빨리 좀 글로우의 시대가 가고 다시 벨벳 뽀송립의 시대가 왔으면 좋겠어요. 올리브영에 가서 아무리 테스트해봐도 거의 다 글로우 립이니까. 또 요거 드리밍 말고 칠 호 크림슨, 이게 이제 또 여쿨뮤트의 인생템으로 뽑히는 제품들이거든요. 얘를 안쪽에 살짝 발라줄게요. 위쪽에 살짝.
저는 진짜 입술이 얇고 투디 같지만 이 음영 펜슬이랑 이 오버립 라이너 사용하면 조금 낫더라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속눈썹만 붙여줘 볼게요. 오늘 이거 써야지. 바로 춘식이의 톡톡백서 이 권 십이랑 십일하고 언더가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세 개 십일 두 개 이렇게 붙여볼게요. 이런 느낌인데 확실히 필터보다는 자연스럽고 생눈보다는 확실히 좀 더 인형 같은 느낌이 있죠. 그 다음 이거 뮤드 인스파이어 스키니 컬링 마스카라 블랙으로 이 속눈썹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닭발처럼 생겼는데 이 가운데가 조금 더 두꺼워요. 근데 거기가 자꾸 풀리는데 이걸로 한번 이렇게 빗어주면은 잘 뭉쳐가지고 모양이 잘 보이거든요. 그 닭발 모양이. 이런 스키니 마스카라가 언더할 때 확실히 편해요. 뭔가 이 곡률이 딱 언더에도 진짜 잘 맞고 제가 평소에 하이라이트를 잘 하지는 않는데 오늘은 조금 해줘볼게요. 요거 트윙클팝이라고 옛날에 샀던 건데 뭐랬지? 요즘엔 다이소에 들어가 있댔나? 요 위에 약간 핑크 펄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내 코보다 살짝 위에 콕 찍어줘요. 여기에. 그다음 콧대가 오똑해 보일 수 있도록 여기에 살짝 발라줍니다. 이렇게 하고 저는 또 여기를 또 줄이려면 입술 산 쪽에 해줘야겠죠? 그리고 여기에 마지막으로 토니모리의 애교빔 글리터 라이너 로즈골드라는 컬러가 있거든요. 이걸 애교살에 발라주면 되게 울먹울먹하니 예쁘더라고요. 옛날로 치면 약간 눈물 라이너 재질로 발라주시면 됩니다. 애교살 전체보다는 점막 가까이에 이런 느낌으로. 네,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 스타일링을 다 해주고 왔는데요. 이쪽에 핀도 꼽아줬습니다. 오늘 스타일링에 진짜 좀 찰떡인 것 같은 느낌? 그럼 오늘 또 친구들 만나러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또 뒤에 이어지는 쫌쫌따리 브이로그로 만나요. 안녕!
그냥 먹나요?
예, 그냥 드세요.
아,
네, 사진은 이게 더 이쁘게 나와.
네.
고기가
아니, 내가 왜?
뭐가 왜야? 네 생일, 네 생일은 아빠가 사주는 게 맞는 거지.
네 생일이니까.
내 생일날 네가 사줄 거잖아.
아니야. 내 생일에 아빠 생일에 아빠가 사고 내 생일은 내가 사는 거지. 전혀 그렇게.
앉아. 앉아.
너무 예뻐. 수미는 카메라를 보는 걸 싫어해. 화이팅!
개 지각쟁이가 돼버렸는데 빨리 가야 돼.
오, 혜림이가 없는 혜림이 영상! 유후! 이건 파스타 파스타! 이것도 파스타 파스타! 이거는 피자! 이거는 어? 곱창? 필라프? 생일 주인공 없는 생일 파티 시작!
설탕 넣으면 응.
맞아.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요블리. 됐어. 아!
그냥 자기 앞에 그럼 하나씩 놓고 드셈.
Happy birthday 해줘. 이 하늘색 귀엽.
지루하지 않다. 이거 나올 동안 이걸 틀어주나 봐.
어, 고마워.
어, 혜림이 아니라 혜림이로 해줬네. 내 유튜브로. 그냥 색감이 알록달록해서 귀여워.
아니 저번에도 이거 오이 못해가지고.
우와, 우와, 우와.
드시면 돼요.
와, 감사합니다.
네, 빨리 꼽자마자, 네, 네, 꼽자마자 그대로 쭉 드세요.
이제 지금 네.
네, 걱정하지 마시고 혹시나 못 드시면 제가 꺼드릴 거니까 꼽자마자 쭉 바로 드셔야 돼요. 쭉 끝까지 드셔야 돼요. 마지막에 조금 독해요.
와, 너무 신기해.
응.
생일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끝에가 조금 독했죠.
네.
요거는 식으면 맛없으니까 한 번만 바로 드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난 이렇게 미디움 레어인 게 좋아. 이게 좀 맛있어 보여.